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5살의 남자입니다. 저는 아주 어릴 적 3살 때 친아버지가 안 계셨습니다. 왜냐하면 3살짜리에게 기억이라는 게 어디 있겠어요. 제가 생각이란 걸 하고 기억이란 걸 갖출 무렵부터 저에게는 아버지가 있었어요. 동생도 있었고요. 아버지가 제 친아버지이고 동생 역시 저의 친동생인 줄로만 알고 살았었죠. 근데 남의 자식 키우면 그게 참 마음대로 안 되나 봅니다. 자기 자식한테는 항상 더 주고 싶고 친자식이랑 양아들이랑 싸우면 양아들한테만 티나게 구박하는 것을요. 저는 제가 양아들이란 걸 중학교 때까지는 몰랐어요. 아버지가 그저 동생을 좀 더 좋아하고 제가 형이니까 형이니까 참아라. 맨날 귀에 딱지 앉을 때까지 말하고 다녔기에 그냥 그때부터는 마음을 자포자기로 원래 형이라는 건 이렇게 서러운가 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희가 어디를 놀러가도 동생이 제 몫까지 다 뺏어먹으면 이쁘다 했겠지만 제가 화가 나서 동생 걸 한번 뺏어먹은 날에는 난리가 났었죠. 그때부터 동생은 그걸 알고 아버지를 이용해서 아버지 없는 틈에 저한테 대들고 약 올리고 아버지 있을 땐 자기가 형한테 혼났다며 거짓말로 고자질해서 아버지에게 어릴 때 참 많이 혼났습니다. 그러던 중 제가 중학교 때 용돈을 모아서 샀던 게임기를 동생이 훔쳐갖고 전 게임기를 찾는다고 몇 날 며칠을 찾아다녔는데 동생이 저한테 걸릴까봐 일부러 그걸 부셔버려서 버린 걸 저에게 걸린 겁니다. 침대 밑에 게임기 잔해를 보고 저도 이성을 잃고 동생과 싸웠죠. 그날도 역시 아버지는 저한테 다짜고짜 그래도 너가 형인데 참아야지라는 말투로 혼내키시길래 저도 더 이상은 못 참고 폭발하여 아버지한테 태어나서 처음으로 대들었습니다. 왜 나만 뭐라 하냐고. 동생이 내 물건 도둑질하고 내 물건 부순 건데 왜 맨날 아버지는 나한테만 뭐라 하냐고 울면서 날뛰었더니 아버지는 저를 문제아이 다루듯 철없는 아이 보듯 짜증 말투로 말하길 지혜비 닮아서 일어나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고 하더군요. 아버지의 그 말에 어린 나이의 중학생인 저는 순간 멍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못 본 척하고 주방에서 설거지하던 엄마조차도 방 안으로 달려들어와 여보 라고 소리 지를 정도였으니까요. 제가 상상으로만 했던 생각이 진실인지 알게 되자 저는 아버지에게 무슨 말이냐고 되물었습니다. 나 아빠 아들 아닌 거 맞냐고 진짜 그런 거냐고 엄마한테 가서도 울고불며 말했더니 엄마가 제 손을 잡고 나가더군요. 그러더니 엄마는 양손으로 저의 어깨를 잡고는 말씀하셨습니다. 진서가 지금 아버지한테 잘해야 된다며 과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 친아버지는 사람들에게 사기를 치고 잠적했고 갓난아기였던 저를 데리고 엄마는 도무지 할 수 있는 게 없었답니다. 그때 나타난 게 지금의 아버지였다고 남의 아이인 저와 엄마를 품었고 갓난아기였던 저를 데리고 엄마는 도무지 할 수 있는 게 없었답니다. 그때 나타난 게 지금의 아버지였다고 남의 아이인 저와 엄마를 품었고 그렇게 지금의 아버지와 재혼해서 아이까지 낳았다고 하더군요. 사실상 지금의 아버지가 없었으면 엄마랑 저는 어떻게 되었을지도 모를 거라며 아버지와 동생한테 사과를 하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엄마에게 내가 잘못도 안 했는데 왜 사과해야 되냐니까 엄마는 저에게 사과하지 않으면 어떻게 하길 바라냐고 엄마랑 둘 다 여기서 쫓겨나길 원하겠냐는 말에 저는 너무 억울하고 분했지만 어쩔 수 없이 눈물을 흘리며 사과했습니다. 동생은 그날부터 저에게 큰 약점을 잡았는지 이제 형이라고도 안 부르고 친구들한테도 제가 자기 친형이 아니라며 대놓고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도 그날은 자기가 실수했다며 사과했지만 그 이후로 동생에 대한 차별은 대놓고 심해졌었죠. 저는 그 덕분에 강해졌습니다. 정말 이 집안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이를 악물고 학생 시절 때부터 알바란 알바는 다 하고 다녔고 집안 도움은 먹고 자는 거 이외에는 일절 안 받으려고 했습니다. 동생은 집에서 대학 졸업 때까지 알바 한 번 안 하고 편하게 컸습니다. 제가 고등학생 때는 항상 학교를 마치고 패스트푸드 알바를 하고 집에 돌아왔지만 동생이 고등학생 땐 과목별 고액과외 선생까지 붙여서 공부한다고 고생한다며 챙기기 바빴죠. 저는 대학을 가지 않고 20살이 되자마자 군대를 가버렸고 제가 22살에 전역할 때 동생은 그 수많은 과외와 부모님의 도움에도 불구하고 고작 지방의 고만고만한 대학교에 붙었습니다. 동생은 전역하고 돌아온 저를 보면서 반겨주기보다는 반말을 내뱉으며 이제 성인이니 이 집구석에 빌 붙을 생각 말고 어서 그냥 나가라고 하더군요. 저는 처음부터 동생놈이 나가지 말래도 나갈 생각이었지만 동생놈이 대학을 가서 알바하기는커녕 술에 쩔어 흥청망청한 채로 저를 줄곧 도발하던 동생놈을 정말 비오는 날에 먼지나듯 개패듯이 두들겨 패고는 잘 먹고 잘 살아라 라는 말을 남기며 그날로 바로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그 이후로 양아버지는 저를 고소하려고 했으나 양아버지는 고소하고 싶은 걸 참는다며 키워준 은혜도 모르는 나쁜 녀석 같으니라고 한 번만 더 자기 귀한 아들 건드리면 그땐 가만히 안 있겠다는 말에 저는 그냥 지금 고소하라고 사실 당신도 패고 싶은 거 참는 거라고 말하니까 역시 천한 놈은 키워줘봐야 은혜도 모른다며 운운하더군요. 저는 엄마에게 같이 나와서 단둘이 살자고 말했었습니다. 내가 이제는 돈을 벌 수 있는 나이가 되어서 엄마랑 같이 살 능력은 된다고 했더니 엄마는 저에게 그래도 자기 자식인 둘째와 양아버지가 더 좋은지 그 집에 그냥 있겠다고 하더군요. 양아버지는 대기업 현장 노가다꾼입니다. 저희 엄마는 식당에서 일하고요.
그러면서 뭐가 그리 좋은지 아직도 이해는 안 됐지만은요. 그렇게 22살의 나이에 혼자 집을 나와 보증금도 없는 제 몸 하나 겨우 눕는 고시원에서 살면서 배달부터 온가지를 가리지 않고 다 했습니다. 아르바이트는 지긋지긋하게 해왔기에 별다를 것도 없었죠. 그러다 지금의 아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25살이던 아내는 대학 졸업 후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던 여자친구는 식당에 들어와 저보다 식당 일로는 후배였지만 2살이 많은 누나였고 아둥바둥 열심히 사는 제가 안타까웠는지 이것저것 챙겨주면서 저에게 호감을 표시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사귀게 되었고 제가 자취하는 것을 알게 되고는 저희는 반쯤 부부 비슷하게 동거 형태로 살기 시작했었죠. 여자친구와 같이 살게 되면서 저는 제 사정에 대해서 모두 말하게 되었습니다. 배다른 동생과 양아버지. 그래서 이렇게 혼자 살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요. 그러자 여자친구는 저보고 미래에 뭐가 하고 싶냐고 하더군요. 여자친구의 그 말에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정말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여자친구는 놀다시피 공무원을 준비한 게 아니라 아버지가 회사에서 해고당하고 나와서 사업하다가 몇 번 말아먹고 도주했고 그래서 그 영향으로 인해 자기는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싶어서 공무원을 준비한다고 저랑 제 집에서 데이트하면서도 미친 듯이 공무원 공부를 하더군요. 그 모습에 저도 이대로 있으면 뭔가 안 될 것은 조바심 같은 열정이 불타올랐습니다. 여자친구에게 나도 교육 한번 안 받아봤는데 할 수 있냐니까 매년 20살 합격자도 나오는데 너라고 못하겠냐는 말에 저도 여자친구와 같이 공무원 시험을 공부했고 아이러니하게도 제가 먼저 그해 9급 공무원에 합격을 했습니다. 합격한 이후 공부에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었던 저는 발령 연기를 하고 여자친구 공부를 도와주면서 7급 공무원을 준비했고 여자친구가 다음에 9급 붙을 때 저는 7급 공무원을 붙었습니다. 여자친구는 5급까지 도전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했지만 행정고시는 고시인지 발령대기 중 공부해보다가 도저히 일도 안 하고 공부만 해서 붙을지 안 붙을지 모를 고시를 하는 건 두려움이 컸기에 그냥 7급으로 갔었죠. 그때 처음으로 엄마에게 연락했습니다. 저 7급 공무원 되었다고요. 엄마가 처음에는 제가 장난치는 줄로만 알고 믿지 않다가 제가 임용장을 보여주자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아이고 우리 아들 하시면서 엄청 대견스러워하더군요. 그래서 많은 월급은 아니지만 앞으로 용돈이라도 자주 붙여주겠다니까 엄마는 됐다며 이날까지 니네 아빠 눈치 보느라 너한테 아무것도 해준 것도 없었는데 둘째는 아직도 집안 돈 축내고 놀고 있는데 너가 이렇게 7급 되니까 너무 고맙다며 엄마는 이제 진짜 신경 쓰지 말고 돈 열심히 모아서 네 인생 지금처럼 제발 잘 살았으면 좋겠다고 엄마가 울면서 말하더군요.
그 이후로 저랑 여자친구는 여전히 부부처럼 지내면서 일을 했고 어린 나이에 임용되어 승진도 확실했고 6년가량 일을 하다 보니 이제는 손에 업무가 적응되고 재산 역시 점점 쌓여갈 무렵 여자친구 집안에서 결혼 이야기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장모님께 인사드리며 장모님께서는 기쁘면서도 착잡한 표정으로 들어서 알겠지만 연희 아버지가 사업이 그렇게 되고 이혼했고 지금은 연락도 잘 안 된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 역시도 양아버지랑은 인연도 끊은 사이고 사실상 엄마밖에 없다고 말씀드리니 그래 서로 양가 집안이 부족한 상태인데 무얼 흉볼 게 있냐면서 연희랑 결혼할 거냐고 묻는 말씀에 저는 말했습니다. 아내가 없었으면 지금 제 인생은 여전히 어디 식당에서 배달이나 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평생 아내에게 이 고마움과 은혜를 갚고 싶고 6년을 같이 살았지만 여전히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렇게 장모님의 허락하에 결혼식장도 구하고 저희가 그동안 직장 다니면서 모아둔 돈으로 자그마한 빌라도 구했습니다. 그 뒤 결혼식이 문제였는데요. 제 신랑 부모석에 어떻게든 어머니를 저희가 그동안 직장 다니면서 모아둔 돈으로 자그마한 빌라도 구했습니다. 모시려고 하니 양아버지가 극구 반대했다고 하더군요. 은혜도 모르는 놈 결혼식에는 왜 가냐며 엄마를 윽박질렀다네요. 사실 제 배달은 동생놈이 제가 7급 공무원이 되었단 말 듣고 자기는 그럼 5급 공무원 하겠다고 졸업 후에 빈둥거리며 놀다가 30살 될 때까지도 5급은커녕 9급 공무원 시험 합격 못해서 지금은 방구석 폐인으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자기 아들놈이 이따위로 사는데 제가 이렇게 사는 건 배 아프고 마음이 없지 않아 신경 쓰였겠죠. 그래도 일단 저는 어렸을 때 살았던 그 빌어먹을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동생놈은 제가 오니까 쪽팔렸는지 금방 어디론가 나가버렸고 저는 양아버지와 바라보며 말하길 저를 동생과 차별하고 키웠지만 당신 말대로 키워준 은혜가 있다라고는 생각한다고 하지만 내 마음속의 상처는 조금도 생각 안 해봤냐니까 양아버지는 저에게 오히려 콩방귀를 끼며 지금이라도 화해하고 결혼식 하는데 어디 돈이라도 받으려고 왔냐고 소리 지르더군요. 그래서 돈 받으러 온 게 아니라 반대로 주러 온 거라고 중고등학교 때는 아르바이트 하면서 살았고 당신이 벌어온 돈으로 먹고 자고 한 거 생각해서 1,000만 원 넣었다고 모자라면 앞으로 돈 더 벌어서 준다고 했더니 양아버지는 언제 화냈나는 듯 떨떠름한 표정으로 바뀌시더니 그 돈을 쳐다보다가 됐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저에게 말했습니다. 자기도 사실 너한테 어른스럽지 못했다고 도와주지는 못하지만 그렇다고 돈을 받는 건 아니라며 그동안 미안했다는 말에 눈물이 미친 듯이 쏟아지더군요. 그 한마디를 들으라고 살아온 건지 결국 서먹서먹하게 화해하고 제 결혼식에 양아버지와 어머니는 참석했습니다. 그렇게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도 대면대면 얼굴은 거의 안 보고 살았습니다.
동생은 그때까지도 취업 못했거든요. 그렇게 2년이 흘렀을 무렵 제 아내가 임신을 하고 출산 육아로 집에서 쉬고 있을 때 아내에게 전화가 오더군요. 집에 누가 찾아왔는데 당신 아버지라고요. 그래서 양아버지가 찾아올 리가 없는데 동생 때문에 왔나 싶었는데 알고 보니 맙소사 양아버지가 아니라 친아버지였습니다. 친아버지는 저를 보자마자 눈물을 글썽글썽거리면서 내 얼굴과 손을 만지작거리시더니 대성통곡을 하시더군요. 한참을 우시던 아버지는 그동안 어떻게 살았냐며 물었습니다. 저는 나름 그냥 잘 살았다고 아버지야말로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사기죄는 풀리셨냐고 물었더니 저한테 무슨 소리냐고 사기라니. 영문도 모르겠다는 듯 되묻더군요. 저는 나름 그냥 잘 살았다고 아버지야말로 어떻게 된 거예요? 결국 아버지 말에 따르면 아버지는 조그만 가게를 하던 사람이었고 엄마는 그런 아버지랑 결혼해서 저를 낳은 지 1년 만에 양아버지와 바람이 났고 도망쳤다는 겁니다. 그럴 거였음 저를 놔두고나 갈 것이지. 그렇게 모성애가 깊었으면 제가 그리 차별받을 땐 도대체 왜 감싸 안질 못했는지. 그러면서 자기 죄가 무서워 친아빠를 사기꾼으로 만들다니 친아버지 입장에서는 정말 억울해서 미치실 지경이시겠죠. 그런 저를 착잡한 눈으로 보던 아버지는 제 아내와 아이를 보고 친아버지 입장에서는 정말 억울해서 미치실 지경이시겠죠. 그런 저를 착잡한 눈으로 보던 아버지는 제 아내와 아이를 보고 손자와 며느리냐며 저보고 이제야 찾아와서 미안하다고 결혼할 때 한 푼도 못 보태줬는데 이거라도 쓰라며 저에게 갑자기 통장을 하나 주시더군요. 무려 5억이나 되는 돈이었습니다. 너무 엄청난 돈이라 저희 부부들은 아무 말도 못하고 있자 아버지께서는 그동안 열심히 살았고 돈 많이 벌었다고 너를 찾고도 싶었지만 니네 엄마가 너무 미운 바람에 너까지 미워해서 여태 못 찾은 게 미안했다며 말하고는 다시 돌아서서 나가시더군요. 하지만 그 이후 알게 된 진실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정말 엄마랑 헤어지고 나서 열심히 일을 하셔서 돈을 버셨었지만 두 번째의 결혼 실패로 지금껏 아이도 없이 홀로 사셨다네요. 그렇게 그냥 돈만 주구장창 모으면서 사시다가 몸이 예전 같지 않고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가게 되었고 결과는 말기암 판정을 받게 되어 그때서야 자신이 죽기 전에 하나밖에 없는 자식 핏줄인 제가 갑자기 너무 보고 싶어져서 정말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저를 찾았다는 겁니다. 그나마 아버지께서는 저를 찾고 보니 제가 나름 그래도 정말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저를 찾았다는 겁니다. 그나마 아버지께서는 저를 찾고 보니 제가 나름 그래도 성공한 인생을 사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쁘다는 친아버지. 아직까지 얼굴도 모르고 살던 아버지가 익숙하진 않았지만 저를 바라보는 아버지의 눈빛만 봐도 저를 생각해주는 마음이 충분히 전달될 정도로 마음이 찡했습니다.
그 이후 매일같이 퇴근길에 친아버지 병원에 들려 돌봐드리고 있었지만 하루가 다르게 야위어 가시다 끝내 돌아가셨습니다. 부인도 없고 자녀도 없기에 모든 재산은 제가 다 물려받았지만 착잡한 마음은 정말 이루 말할 수가 없네요.